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대사회는 개빠르게 흘러가고 있고 우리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단 2분 만에 오늘은 영화과 입시 수시 실기 전형에서 과연 내신 성적 얼마나 중요한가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앙대, 명지대 이 두 개의 학교는 1차에서 내신 성적만으로 커트를 하는 학교입니다. 기준치에 도달하지 못하면 아예 실기시험 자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중앙대는 국영수사 기준으로 2점대 후반에서 3점대 극초반 정도가 매년 커트로 형성되어 왔고, 명지대는 최종 선발 인원이 5명이던 시절에는 2.56 정도가 커트였는데 작년부터 10명을 뽑기 시작하면서 국어 영어 기준으로 3점대 극초반까지 시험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절대적인 기준치는 아닙니다. 나머지 실기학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실기와 내신의 각각 반영 비율이 있습니다. 내신 30에 실기 70, 내신 40에 실기 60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이런 경우 이제 내가 실기를 잘 봐서 내신 이건 없는 셈 쳐버리겠어 라고 이제 굉장히 열의에 가득 차곤 합니다. 하지만은 이게 이제 아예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지만 사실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학교별로 입학자 성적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동국대학교 실기 전형은 작년에 교과 성적이 20%였고 실기가 60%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실기가 내신에 비해서 3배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작년에 동국대학교 이제 입학자 성적을 보면은 평균이 3.48, 최저 3.90입니다. 과연 우리가 내신 성적을 무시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서경대학교는 내신이 20, 실기가 80%인데 작년도 입학자 평균이 4.8, 재작년에는 3.9가 평균 입학자들 성적이었습니다. 세종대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재작년도에는 80% 컷이 3.18, 작년도에는 70% 컷이 3.85입니다. 자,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게 높다 보니까 단 1.2점이라도 잘 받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내신 성적은 퍼센테이지가 작다고 해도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내신 성적에 대한 기준점을 알지 못하고 막무가내로 실기로 뒤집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에 절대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학교별 입학자들의 성적을 알고 내가 실기를 어느 학교를 타겟팅해서 준비해야 되는지를 아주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야지.